자, 여러분들 오늘은 쿠키런 킹덤 왕국 한번 탐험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왕국을 기가 막히게 꾸민 분들이 좀 있다고 하셔가지고 왕국을 한번 구경하러 갈 건데 한 세 명 정도, 오늘 한번 세 명 정도 한번 구경해볼까?
가자!
자, 일단 첫 번째 분 홍윤영님부터 한번 가서 구경을 하도록 할게요. 우와! 이야! 아, 계단식으로다가 이렇게. 와, 일단 전체 샷을 보자면 맨 위층은 이제 주거지역, 여기는 이제 가운데는 왕국으로 가는 길. 야, 요런 분수랑 요런 거 배치 되게 잘했다. 이거 사자상? 야, 요거 좀 굉장히 잘 꾸미셨네. 여기에다가 정원 같은 것도 배치를 굉장히 잘하셨고, 이게 말씀드렸죠, 고인물 꾸미기의 특징, 착시효과. 요 착시효과를 줌으로써 배열을 좀 세세하게 관리를 잘했다. 어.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시계탑. 시계탑을 둠으로써 약간 그 광장의 느낌을 굉장히 잘 조성해 주셨어요. 광장의 느낌을 조성해 주셔가지고 여기 느낌이랑 여기 느낌이랑 다르잖아. 시계탑 느낌을 여기 가운데에다가 더 주셔가지고 아주 밸런스 있는 그런 왕국 꾸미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마왕성으로 이어지는, 야, 요거 요거 이거 흑기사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전 시즌에 좀 하셨던 분이네. 어, 이게 그거잖아요. 아레나 랭킹 보상. 아, 이거 짭이에요? 아, 이거 짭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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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찐으로 있는데. <laughs> 자, 아무튼 여기에는 그 에스프레소의 커피 마법인가? 요것도 배치해 놓으셨고, 요쪽은 갈색 중에서도 짙은 갈색 배치를 해두신 그런 모습입니다. 약간 공포 분위기, 마녀의 성 분위기. 여기에는 이제 생산물품들, 여기 생산물품들, 여기는 약간 작업소인가? <laughs> 작업소 같은 느낌을 아주 세세하게 주셨네. 야, 역시 이 왕국 꾸미기의 고인물들을 한번 탐험해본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이런 분이 아주 기가 막히게 존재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은 땅을 다 넓히신 게 아니라서 좀 좁은 감이 없지 않아 있네. 이렇게 많이 꾸미셨는데도 좁은 감이 있네. <laughs> 자, 아무튼 구경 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테일을 살렸다고? 약간 그런 타입이시네. 이거 맵에다가 Easter egg 같은 거 숨겨놓고, 어? Easter egg 못 찾았다고 약간 서운해하시는 분. 아니, 숨겨놨는데 어떻게 찾아? 야, 여기 잘 보면 노움들이 이런 게 있네요. 아, 아 이게 쿠키들이 사는 마을이 아니고 노움들이 사는 거주지역인 것 같아. 여기 보시면은 노움들이 이렇게 공간 공간에 다 이렇게 숨어 있잖아. 어, 뭐야? <laughs> 여기는 노움들이 제사를 지내는 곳. 제 생각에는 이제 이런 문패 같은 거는 갖다 치우고 그거 있거든요. 퓨어 바닐라맛 쿠키 동상? 이제 여기다 세워놔야 될 것 같아.
이제 다들 왕국의 퓨어 바닐라 맛한테 제사 지내는 그런 공간은 하나 만들어놔야 되지 않을까. 그거 있다고요? 어디? 아, 여기 있잖아. 아, 뭐야, 퓨어 바닐라 동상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이 귀하신 분을 여기다 짱 박아놓으니까 혹시 퓨어 바닐라 있으신가요? 이분 없죠? 아, 그러니까 이러네. 아니, 이렇게 방치해두면 어떡해, 퓨어 바닐라를. 퓨어 바닐라는 여기 그 메인, 메인에다가 여기 딱 해놓고 이거 제사 지내야지. 아이, 어쩐지 없더라. <laughs> 자, 여기 꽃길 같은 것도 굉장히 조성을 잘 해놓으셨고, 더 이상 뭐 볼 거 없죠? 다음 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우리 깔끔한 민초 분이신데, 오! 여기는 분위기가 완전 다르네. 여기는 약간 어... <laughs> 어... 여기는 보면 안 되겠는데? 여기는 약간 창고 같은 느낌. 여기다 짱, 짱을 박아 놓으셨고, 야, 여기가 근데 분위기가 되게 마음에 든다. 여기가 어떤 느낌이냐면, 어, 잠깐만. 아니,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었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비극인데? 님들 이거 휠체어 아니에요? 어, 좀 무서운데? 아니, 뭐 휠체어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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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휠체어에서 치여서 죽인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야, 얘 약간 무서워. 아니, 쿠키들이 아픈 게 아니고 노움들이 그냥 다 죽어버렸는데요? 야, 여기 빨리 도망가. 야, 빨리 도망가. 야, 여기 개 무서워. 어, 야, 근데 이분은 내가 딱 알아냈어. 이분은 약간 어떤 느낌이냐, 여기까지는 쿠키런 킹덤을 좀 즐기고 계셨던 거야. 여기까지는 쿠키런 킹덤을 좀 즐기시다가 유튜브를 보는데, 어? 아, 이분 왕꾸 좀 잘하시는데? 어, 나도 왕꾸 한번 해볼까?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지으신 거. <laughs> 야, 여기, 야, 놀이공원 느낌 난다. 야, 여기 놀이공원 느낌 너무 잘 해놨다. 곰젤리들이 나눠주는 풍선 같은 것도 있고. 야, 여기 벌써 그 양파맛은 놀러왔네. 아, 미안한데 너는, 저는 양파맛 혐오증이 있어가지고요. 일로 가자. 자, 양파맛은 일 시켜야지요. 어, 일, 일하러 가, 일하러. 어, 그렇지. 따, 어, 여기서 빗자루질이나 해. 아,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안녕히 계세요.
어, 야, 어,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laughs> 자, 아무튼 놀이공원 이렇게 분위기가 조성돼 있고, 여기는 약간 마법 형태의 길을 까므로써 약간 신비로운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여기는 갈색 배열의 타일들을 배치하면서 커피 마법 이런 느낌을 좀 주셨네요. 근데 아쉬운 점은 요거 요거 뽑기를 차라리 이쪽으로 배치했으면 어땠을까? 이 놀이공원 분위기가 참 마음에 들었거든요. 그런 약간 아쉬움이 있네요. 자, 구경 잘했습니다. 자, 이곳은 마지막 구경할 곳입니다.
가자!
여기는, 오, 여기도 이제 고인물같이 착시 효과를 줌으로써 약간 요런 식으로 층간 구별을 좀 해놨습니다. 여기는 거주 구간, 그 다음에 어? <laughs> 아, 이런 거 있어야지, 그치? 어? 아, 이런 거 있어야지. 퓨어바닐라님을 위해서 절을 하는 공간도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저는 인정합니다. 저는 이 섬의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런 퓨어바닐라 신전 같은 것도 만들어 둠으로써 퓨어바닐라님이 나오시길 아주 간절히 비는, 이게 일석이조죠. 이쁜 것도 챙기고 기원도 하는 그런 효과. 여기는 이제 항상 그랬다시피 요 사자상 같은 경우에는 요런 식으로 배치하는 경우가 좀 많긴 해요. 고급진 성압 느낌을 좀 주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여기는 숲속, 숲속에 노움들이 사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노움들이 사는 공간인데 벌통을 놨네요. 여기 있는 벌이 노움 쏘잖아? 노움 바로 죽을 것 같지 않아요? 벌이 왜 이렇게 크냐? 아니 벌 침이 얘 코떼기보다 큰 것 같아. 아무튼 여기는 약간 좀 농장인가봐. 여러분들 농장 체험하러 가신 분들 아시겠지만 딸기 체험하는 곳에 잼 만드는 <laughs> 공간도 있고, 여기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도 다 구현이 돼 있거든. 딸기 농장 같은 느낌. 여기는 약간 상가 같은 느낌인가봐. 상점가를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그런 모습인가봐요. 그리고 이쪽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분명히 이 랜드마크는 필요한데, 아, 내가 이거를 꾸미기에는 공간이 좀 모자란 거야. 그래서 여기다 이제 짱 박아 둔 거죠. 예. 솔직히 말하면 이 쿠키런 킹덤의 건물들이 좀 밸런스가 안 맞아요. 예를 들면 이런 나무집이 있는데 갑자기 요런 마왕성, 이거 어떻게 꾸미냐고. 요 두 개의 분위기를 어떻게 살릴 건데. 이거를 겨우 살렸다 쳐도 갑자기 솜사탕. 이 패턴이라는 게 일정하지 않아. 어떻게 한 번에 꾸며 이거를. 요런 거를 이제 쿠키런 킹덤 측에서 스킨을 씌운다거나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주면은 아마 그걸로도 장사가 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저 아이디어 있거든요. 데브시스터즈 여러분 연락주세요. 저 진짜 아이디어 기똥찬 거 있습니다. 제가 그냥 공짜로 드릴게요. 대신에 장훈이 추천했다 한 번만. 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 아, 내 왕궁 왔는데 왜 이렇게 더럽냐? 여기만 보여줘야겠다. 어제 꾸민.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왕국 꾸미기를 한번 구경도 해보고 했는데, 이게 아직까지는 꾸미기에 대한 그런 배려가 세세하게 들어가 있진 않거든? 뭐 예를 들면 요 의자 같은 경우에도 좌우 좌우 좌우로밖에 안 바뀌어. 근데 뒤를 본다든지 요쪽으로 본다든지 하는 그런 패치도 좀 이루어지면 어떨까. 그리고 이런 꾸미기에 대한 기능을 더 많이 넣으면 꾸미는 것에 대해서 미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을 좀 더 자극시키면 어떨까. 자, 오늘 왕국 꾸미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도 한번 꾸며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